카메라 오픈. 3번 카메라 시작. 자, 읽어주세요.
샐러리맨 아트 컬렉터 김정환 지음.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카메라 세대. 예, 예. 오케이. 읽으시면 돼요.
저 같은 직장인도 미술품을 모을 수 있을까요? 같은 듯 다른 미술품 투자와 주식 투자. 멀리서 보면 유사하고 가까이 보면 다른 주식시장과 미술시장. 주식시장과 미술시장의 유사한 점은 무엇일까? 매도와 매수를 바탕으로 거의 완전 경쟁 시장이 존재한다는 점이다. 그 시장을 주도하는 어떤 흐름, 즉 주도주나 주요 작가가 나타난다. 그리고 시장을 활기차고 뜨겁게 만드는 유행, 즉 특징주 혹은 트렌드 작가가 있다. 가장 기본적인 공통점은 돈이 스스로의 덩치를 불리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점이다. 시장은 돈의 움직임을 충실히 반영한다. 수정 자본주의의 원조로 평가되는 케인즈의 사례를 보자. 그에게 예술은 목적이고 경제는 이를 위한 수단이었다. 예술이나 문화는 문명 그 자체이다. 사회에 이를 보호하려는 이상이 살아있는 한 경제도 이를 위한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고 했다. 그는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 킹스칼리지의 체스트 펀드를 20년 이상 운용해 당시 영국의 연평균 주가 지수 상승률의 거의 2배에 달하는 수익률을 올렸다. 그의 순자산은 1919년 1만 6천 파운드에서 사망 직전인 1940년대 중반 41만 파운드로 늘었다. 케인즈가 남긴 주식 투자는 미인 대회와 같다는 투자 격언은 지금도 회자된다. 주식시장과 미술시장에는 물론 차이점도 존재한다. 주식시장에서는 개별 주식이 한결같이 동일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 주식이라면 모든 개별 주식의 가치가 똑같다. 그러나 미술작품은 그렇지 않다. 같은 작가의 것이라도 작품마다 다른 가치를 갖는다. 한 작가가 일생 동안 그린 그림 중에서도 최고로 꼽히는 작품이 있고 본인 작품임을 인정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수준이 떨어지는 작품도 분명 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은 인덱스를 통해 하향 곡선임을 확인하면 좋은 구매 타이밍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 그러나 미술품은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서 최고의 구매 시점이라고 판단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다.
실제로 시장이 하향기에 있을 때는 최고의 작품이 시장에 나오지 않는다. 하락세에 주식시장에서는 상승세를 예상하며 거래가 이루어지지만 미술시장은 시장 자체가 움직이지 않는다. 컬렉터들은 하락세인 시장에서 좋은 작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소장가들 또한 저렴한 가격에 굳이 작품을 팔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주식투자와 미술투자에 담긴 심리적 요인. 주식투자를 할 때는 자신만의 관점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관점도 살펴봐야 한다. 많은 사람이 사고 싶어하는 주식에 투자할 때 주가가 잘 올라가기 때문이다. 성장성이 높은 기업이라고 주장해도 사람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주가는 움직이지 않는다. 대중의 흐름을 읽어야 하는 것은 미술품 투자에도 적용된다. 자신이 보기에는 그저 그런 그림이 매우 높은 가격으로 거래되거나 자신의 마음에 쏙 드는 그림의 가격이 저렴한 경우가 흔하다. 주식시장처럼 미술시장에서도 심리가 상당히 강하게 작용한다. 투자가 목적이라면 사람의 마음을 읽어야 한다. 증권 분야에 오래 있다 보니 종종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는다. 그러면 나는 항상 대중과는 반대의 길을 가라고 대답한다. 주식 투자로 성공한 투자자들은 예외 없이 대중의 투자 심리를 읽고 대중이 투자하는 것과는 정반대로 투자해 성공을 거둔다. 투자란 결국 심리를 놓고 벌이는 싸움이다. 실제로 미술품은 경제적 논리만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독특한 이유로 가격이 움직인다. 저마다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고유한 세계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작품마다 각기 나름대로 운명을 갖고 있으며 작품의 가치는 작가의 생애와 더불어 변화무쌍하게 움직인다. 장기적으로 예술품의 시장 가치는 현금, 채권 및 금을 능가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예술품의 수익률 대부분은 재정적인 것이 아니라 심리적인 것이 경우가 많다. 자부심이나 즐거움, 향유의 가치 등으로 측정되기 때문이다. 런던 비즈니스 스쿨의 재무학 교수 엘로이 딤슨과 크리스토프 스펜저스가 예술품을 감성적 자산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이다. 미술시장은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접근해야.
개성이 강하고 유일하다는 미술품의 특성 때문에 미술시장은 주식시장과 다르게 접근해야 한다. 주식시장에서는 투자자가 삼성전자 주식을 사지 못하더라도 현대자동차 등 우량주를 매입해 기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러나 미술품은 대체품이 거의 없다. 따라서 원하는 미술품이 있다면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더라도 일단 사고 봐야 한다. 주식시장의 투자 상품은 여러 사람의 손에서 가격이 결정되고 공유된다. 삼성전자 한 주의 가격은 시장에 의해 결정된다. 반면 미술품은 소유자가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갖기 위해서는 소유자가 부르는 가격에 의지하는 수밖에 없다. 또한 주식은 빈번하고 지속적으로 거래될 수 있다. 몇 분 안에 삼성전자 주식을 팔고 현대자동차 주식으로 갈아탈 수 있다. 그러나 미술품은 거래 횟수가 적고 지속성도 희박하다. 한번 시장에서 팔린 미술품은 영원히 시장에 나오지 않거나 여러 해가 지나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때 거래할 수 없다. 주식은 투자자가 실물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언제고 가격이 상승할 때 팔 수 있다는 긍정적인 가치를 갖는다. 반면 미술품은 보유 시 부정적인 가치를 갖는다. 도난에 대비해 보험도 들어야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보존, 보수 비용이 들어간다. 매매 시 각종 수수료와 세금 등 부대 비용도 적지 않다. 이처럼 변수가 많은 미술시장을 주식시장과 같은 논리로 접근하고 해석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아 보인다. 미술시장의 독특한 특성을 낱낱이 이해하기란 쉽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술품에 대한 투자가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고 세계적인 부호들 역시 앞다투어 투자하고 있다.
분석을 잘했어. 애널리스트.
단순히 미술품에 대한 애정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 기축통화로서 미국 달러화 위치가 흔들리고 통화가치 변동폭이 커지면서 예측이 어려워지고 있다. 통화가치 변동에도 헤지를 해야 하는 부담이 생긴 것이다. 미술품만큼 통화가치 변동에 방어적인 상품이 없다. 파는 시점에 받고 싶은 통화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이를테면 뉴욕, 런던, 파리, 홍콩, 도쿄, 서울 등 어디서든 제값 받고 팔 수 있는 블루칩이 미술품이다. 요즘은 나라마다 경기 회복 속도나 성장 구조가 달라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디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곳도 있다.
미술품은 두 경우 모두 최적의 헤지 수단이 될 수 있다.
끝났나요?
예.
그러면 이제 몇 분 찍었냐면 한 9분인데 한 1분만 제가 이제 우리 책 읽는 여자 B이신데 일단 이름은 얘기 안 하고 <laughs> 그 마지막에 그 부분, 그 사람 주식 애널리스트죠?
네.
뭐 주식을 오랫동안 증권가에 계신 분인데 거기 마지막 페이지에 보면은 기축통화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축통화 달러의 그 권위가 사라져가는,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은 미술품이 이제 헤지 수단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뭐 한 2년 전부터 예측을 하기를 미술품이 아예 통화수단의 그 권위가 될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단 말이죠. 혹시 그거 읽으면서 제가 했던 이야기 좀 떠올랐나요?
음. 네.
그쵸, 떠올랐죠 분명히.
네, 떠올랐어요.
왜냐면 내가 예전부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떠올랐을 거야.
네. 깜짝 놀랐어요. 방금 읽으면서.
놀랬죠?
<laughs>
<laughs> 내가 그 느낌을 이 영상에 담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정말 그 현실로 간다니까요. 지금 증권사 애널리스트도 언급을 하고 있잖아 지금.
음,
기축통화가 흔들리는 시대에 뭐 미술품 투자의 장점이 있다.
음, 음.
굉장히 좋은 헤지 수단이다. 딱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부분을 담고 싶었고, 일단은 카메라 1번 끄고 카메라 2번.